안녕하세요, 박실장입니다. 오늘은 감자 수제비를 준비했습니다. 감자 수제비에 들어갈 재료는 자연드림에서 판매하고 있는 유기농 수제비 가루를 준비했고요. 바지락은 깨끗이 씻어서 해감해주세요. 감자, 대파, 당근, 양파, 애호박을 준비했습니다. 육수에 들어갈 재료는 국물용 멸치, 디포리, 다시마, 양파, 무, 대파를 준비했습니다. 감자 수제비에 들어갈 재료를 손질하겠습니다. 양파는 채로 썰겠습니다. 당근도 채로 썰겠습니다. 감자와 호박은 반달 모양으로 썰겠습니다. 호박, 감자. 자, 이렇게 전처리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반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반죽은 비닐을 덮어서 10분 정도 숙성해 주겠습니다. 반죽과 전처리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감자 수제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디포리와 멸치는 기름 없는 팬에 볶아서 비린내를 없애주겠습니다.
육수가 한번 끓으면 다시마를 건져내고 중불로 15분 정도 더 끓여주겠습니다. 바지락은 오래 삶으면 살이 질겨지기 때문에 입이 벌어지면 바로 건져내겠습니다. 감자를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감자가 어느 정도 익으면 수제비를 넣어주겠습니다. 나머지 야채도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간은 국간장과 소금으로 취향에 맞게 넣겠습니다. 간을 맞췄으면 바지락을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빨리. 아이, 나 조개 다 줘.
아빠 덜어줘. 알았어, 조개? 알았어.
조개 여기 또 있잖아.
먹고 더 먹어. 다 봉이 많이 줄 거야.
와, 진짜 조개 많다.
조개 많지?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응.
야.
너무 뜨거운데?
찬밥 없냐?
밥 하고 있어. 줄게.
나도 맛 좀.
밥 이거 먹고 아빠 줄게. 밥 하고 있어.
왜 그러는 건데? 감사합니다.
그럼 조개 다 먹을 거야?
응. 아예 장거.
아저씨 저기 건져줄게. 건져줄게 아저씨.
응.
이게.
맛있다.
응.
맛있어.
응. 오. 아빠도 하나 먹을까?
근데.
아빠 잘라줄까?
아니. 아.
아, 여기 뭐 비워 먹어 아빠.
열무김치.
아, 열무김치? 조개 내가 아빠 조금 사왔나 보다.
윤경 씨는 언제부터 나가신 거야?
언제 오냐고?
어, 나가신 거.
7시 40분 50분.
언제? 일.
아, 이번 주 월요일부터.
어, 봄이 잘 먹어서 좋다.
다행이야.
응.
근데 헨이 있으면 헨이 더 잘 먹어.
우리 도윤이가 안 먹어.
아니.
아, 도현이가 안 먹어 잘?
응.
응. 조개 잘 먹나 보니? 아빠 하나 먹을까?
아니야.
저기 갔다 왔어? 그, 뭐, 콘도?
응. 영덕.
어?
영덕.
영덕?
응.
왜 간 거야?
아빠, 몇 개 더 줘.
응. 조개? 여기 없는데. 조개. 이만큼 다 먹었잖아.
나도 먹었어.
응.
조개 좋아하는구나.
응. 삼촌이랑 먹으니까 어때?
더 맛있지?
맛있지?
삼촌이랑 먹으니까 최고지?
<laughs> 체크해줘야지 뭐.
최고 해줘야지. 최고 같이 해줘야지. 여기 딱 최고 해줘야지. 오.
<laughs> 삼촌 그만 먹는데 그만.
아빠는?
아빠 줘. 아빠 줘.
되게 많이 좀 3번은 많이 올랐냐? 집값이 좀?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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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um dum da ba da dum dum ba da dum dum da ba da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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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um dum dum.